이번 영상은 고강도 인터벌 트레이닝 vs superset 트레이닝 에너지 소비량에 관한 논문 내용입니다. 논문 결과를 보고 쇠질로도 이러한 칼로리 소비를 만들어낼 수 있구나 감탄하였습니다. 우선 고강도 인터벌 트레이닝이란 간단하게 설명해드리자면 운동을 반복 횟수가 아닌 시간을 두고 예를 들어 삼십 초를 고강도로 진행하다가 일 분을 살살 하다가 다시 삼십 초를 고강도로 진행하는 것과 같이 고강도를 간격을 두고 지속적으로 진행하는 트레이닝 방법입니다. 그래서 저는 보통 고강도 인터벌 트레이닝은 런닝이나 사이클과 같이 지속시간을 파악할 수 있는 유산소성 종목에만 사용되는 줄 알았지만 웨이트 트레이닝에도 인터벌이 쓰인다는 것을 이번에 처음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superset는 반대되는 근육을 휴식시간 없이 묶어서 진행하는 트레이닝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가슴을 위한 벤치프레스를 하면 곧바로 휴식시간 없이 등을 위한 바벨 로우를 하는 방식입니다. 논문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벤치프레스와 바벨 row, 바벨 curl, lying triceps extension, leg extension, leg curl 이렇게 총 여섯 가지의 운동만을 통해 산소 소비량과 젖산 수치, 호흡 교환 비율, 심박수, 운동 자극도를 이용해 총 에너지 소비량을 비교하는 방식입니다. 연구의 참가자로는 웨이트트레이닝 경력이 최소 반년 이상인 성인 남성들이며 진행 방식은 이 여섯 가지의 종목의 모든 one 알엠 값을 측정하고 인터벌과 superset의 동일한 운동 볼륨을 측정하기 위해 각각 고강도 인터벌 그룹과 superset 그룹을 따로 나누지 않고 먼저 고강도 인터벌 트레이닝을 진행합니다. 우선 워밍업으로 푸시업 십 회, 맨몸 스쿼트 십오 회, 워킹 런지 이십 회를 하고 본 운동으로 각각의 종목들의 one 알엠 오십 퍼센트의 중량으로 반복 횟수가 아닌 삼십 초의 운동과 십오 초의 휴식으로 진행합니다. 세트 수는 종목당 삼 세트이며 총 십팔 세트가 됩니다. 벤치프레스로 예를 들면 삼십 초간 계속 바벨을 밀어 올리는 것입니다. 만약 삼십 초 안에 털려버리더라도 바벨을 든 상태로 어떻게든 삼십 초를 버텨야 합니다. 그리고 십오 초의 휴식을 가지고 두 번째 세트를 진행합니다. 이런 식으로 삼십 초의 운동, 세트 사이 십오 초의 휴식만을 가지고 십팔 세트를 수행합니다. 이 고강도 인터벌 트레이닝으로부터 나온 볼륨 값을 통해 칠십이 시간의 휴식을 가지고 슈퍼세트를 진행합니다. 우선 워밍업은 고강도 인터벌 트레이닝과 동일하고 벤치프레스와 바벨 row, curl과 triceps extension, leg extension과 leg curl을 묶어서 한 세트로 인터벌과 동일하게 각각 삼 세트씩 수행하고 one 알엠의 칠십 퍼센트의 중량으로 진행합니다. 여기서 반복 횟수는 인터벌 때 측정된 볼륨량을 통해 설정됩니다. 세트 사이 휴식 시간은 육십 초를 가지고 모든 운동을 진행합니다. 우선 운동에 소비되는 시간은 고강도 인터벌 트레이닝이 십삼 분 십육 초가 나오고 superset가 십사 분 사십오 초가 걸립니다. 자, 이제 여기서 놀라운 결과가 고작 운동 시간이 십삼 분 십육 초인데 총 칼로리 소비량이 삼백사십육 점 사나 나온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반면 시간이 더 걸린 superset는 이백구십오 점 오로 인터벌이 오십 점 구 칼로리나 더 높게 소비되었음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고작 십삼 분 만에 무려 삼백사십육 점 사 칼로리 소비란 정말 놀라운 소비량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운동 효과를 보기 위해서는 우선 벤치랑 leg curl과 leg extension을 따다닥 붙여놓고 삼십 초간 벤치 밀고 십오 초 쉬고 또 밀고 십오 초 쉬고 또 밀고 바로 바벨 내리고 바벨 로우 삼십 초 당기고 십오 초 쉬고 세 번, 바로 바벨 들어서 컬을 삼십 초간 들어올리고 십오 초 쉬고 세 번, 또 바로 triceps extension 세 번, 또 바로 옆에 앉아서 leg extension 세 번, 또 바로 컬 세 번으로 고작 십삼 분 만에 무려 삼백사십육 점 사 칼로리나 뺄 수 있습니다. 저는 이번 논문을 보고 인터벌은 런닝만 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